안녕하세요, 김순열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몸에 통증이 생기면 견디기가 참 힘들죠. 보통 어딘가 아프다면 원인이 있는데요. 어딘가에 부딪혔다거나 염증이 생겼다거나 하면 아프죠. 그런데 말입니다. 환자분들 중에 병원을 여기저기 다니면서 진통제도 먹고 우울증 약도 먹고 하는데 통증이 사라지지 않아서 밤에 잠을 아예 못 잡니다. 몸이 아파 죽겠는데도 검사를 해보면 원인을 찾을 수가 없다고 하네요. 정말 답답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경우에 섬유근통 증후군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섬유근통 증후군이 아니더라도 만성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시기를 권합니다. 원인과 치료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통증이 주로 근육이나 인대 부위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근섬유나 인대섬유에서 통증이 발생하는 질환이라는 의미에서 섬유근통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것이고요. 또 섬유근육통이라고도 부르죠. 섬유근통이 발생하게 되면 통증이 지속되면서 신경이 극도로 예민해지고 이것으로 인해서 불면증과 우울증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또 만성적인 피로감이 동반되는 경우가 아주 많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검사를 해보면 문제가 없는데 환자 본인은 극심한 고통을 느끼는 질병이 바로 이 섬유근통이죠. CT도 찍어보고 근전도도 해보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섬유근통은 전신에 근육통이 생기고 피로와 수면장애 등이 동반되면서 3개월 이상 지속되는 만성 전신성 질환입니다. 주로 남성보다는 여성의 발병률이 4배 이상 높다고 하네요. 40대 이상의 여성에게서 많이 발생합니다. 목이나 허리가 주로 아프지만 전신 여러 부위에서 통증이 발생하기 때문에 온몸이 아프다는 표현을 가장 많이 하죠. 원인 질환으로 퇴행성 관절염, 루푸스, 쇼그렌, 류마티스 관절염 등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이 있고요. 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대표적입니다. 몸의 에너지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통증이 생기는 거죠. 증상이 심해지면 통증이 발생하는 부위와 정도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엄살이나 꾀병으로 오해를 받기도 하는 질병이 바로 이 섬유근통 증후군이기도 합니다. 섬유근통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2010년 미국 류마티스 학회의 기준을 참고하면 되는데요. 다음과 같은 증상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첫째, 피로를 자주 느낀다. 둘째, 아침에 일어날 때 상쾌하지 않다. 몸이 경직된다. 셋째, 기억력이나 집중도가 떨어진다. 넷째, 우울하거나 불안한 감정이 자주 든다. 다섯째, 입맛이 떨어지거나 소화가 잘 안 된다. 여섯째, 얼굴에 열감이 있거나 눈이 건조하다. 일곱째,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거나 소변을 볼 때 잔뇨감이 있다. 3개월 이상 통증이 지속되면서 아픈 부위가 3군데 이상이고 위의 증상 중 3가지 이상이 추가로 있을 때 섬유근통 증후군을 의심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통증의 대부분은 근육에 노폐물이 많이 쌓여서 나타납니다. 운동이나 노동을 하고 나면 근육 내에 젖산이라고 하는 노폐물이 쌓이죠. 그래서 통증이 생기는 것이고요. 또 질병에 의해서도 통증이 발생합니다. 주로 염증 부위에 통증이 생기는데요. 인체 조직에 상처가 나거나 염증이 생기면 염증 부산물이 쌓이면서 통증이 생기는 거죠. 정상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혈액의 순환과 면역작용에 의해서 노폐물이 제거되고 새로운 영양분이 공급되면서 새살이 자라고 통증이 사라지죠. 이런 정상적인 대사작용이 잘 되지 않으면 통증이 지속되는 것인데요. 섬유근통이 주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는 사람에게 많고 면역력이 떨어지는 사람에게 많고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에게 많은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죠. 자율신경의 조절 이상에 의해서도 통증이 발생합니다. 지나친 스트레스나 긴장으로 인해서 자율신경의 균형이 무너지고 교감신경이 과흥분하게 되면 혈액순환이 나빠지죠. 이때 근육 긴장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통증이 증가합니다. 교감신경이 과흥분되면 통증 감각 외에도 다른 신경들도 모두 예민해지죠. 그래서 두통이나 이명, 불면증, 안구건조증 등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신경증폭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작은 자극에도 큰 통증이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섬유근통이 발생합니다. 섬유근통 증후군이 우울증, 공황장애, 불면증, 소화장애 등의 문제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은 이유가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자율신경의 이상 때문인데요. 우울증이 있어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고 신경이 예민해져서 섬유근통이 생기기도 하고, 반대로 섬유근통 때문에 우울증이 생기기도 하죠. 몸만 아픈 게 아니라 마음도 아파지는 겁니다. 이렇게 교감신경이 과흥분을 하게 되면 반대로 부교감신경은 약해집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통증 환자들에게 소화장애, 과민성 대장, 과민성 방광, 생리통, 자궁질환, 전립선 비대증 등이 동반되는 것이죠. 또 교감신경이 과흥분하고 부교감신경이 약해지면 혈액순환이 나빠지게 되어 있는데요. 모세혈관이 수축하기 때문이죠. 혈액순환이 나빠지니까 몸이 차가워지고 여기저기가 저린 증상이 쉽게 나타납니다. 혈액순환이 나빠지니까 근육에 쌓인 노폐물은 더욱더 제거가 안 되는 것이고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섬유근통을 치료하는 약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진통제를 가장 많이 처방하죠. 또 항우울제도 처방하고 심지어는 간질약도 처방됩니다. 하지만 섬유근통의 원인이 신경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효과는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섬유근육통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요. 자율신경의 균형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감신경의 과흥분을 풀어줘서 통증 감각이 너무 증폭되거나 예민해지지 않도록 조정을 해주어야 하고요. 부교감신경에 자극을 주어서 위장, 대장, 소장, 방광, 전립선, 자궁의 기능이 원활해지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몸의 근육들이 이완이 되면서 통증 자극이 줄어들 수 있죠. 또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해서 근육에 쌓인 노폐물이 빨리 분해되도록 하는 동시에 산소와 영양분도 더 빨리 공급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하죠.
많은 전문가들이 섬유근통을 치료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라고 합니다. 맞는 말이죠. 운동을 해야 혈액순환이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천연 진통제인 엔돌핀도 운동을 할 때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만성통증이나 섬유근통을 가진 환자분들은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지금도 아파 죽겠는데 무슨 운동을 하란 말이냐. 운동하면 더 아파서 못해요. 사실 이 부분이 제일 어렵습니다. 이열치열이란 말이 있듯이 통증도 통증으로 다스려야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고통은 좀 참으셔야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다는 점 꼭 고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절대 진통제만 먹어서는 이 통증의 고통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또 반신욕이나 온천욕 같은 온열요법도 아주 좋습니다. 온몸의 혈관을 열어서 혈액순환을 시켜주어야 노폐물이 제거됩니다. 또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살려주는 비법 약차도 드시면 좋은데요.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단삼과 천연 진통제인 유향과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계피와 대추를 함께 끓여서 비법 약차로 만들어 드시면 만성통증과 섬유근통 치료에 아주 큰 도움이 되는데요. 각각 4에서 8g씩 배합하시고 500에서 1000cc의 물에 넣으시고 10% 정도 졸이시면 됩니다. 하루 두세 번 복용하시면 되겠고요. 꿀을 조금 타서 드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운동 열심히 하시고 스트레칭도 많이 하시고 비법 약차도 드시고 늘 조금 더 긍정적인 마인드 가지시고 안 되는 것은 에라 모르겠다 포기하시면 어느 날 갑자기 통증 없는 몸 가지시게 되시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